대한민국 해군의 강력한 수상 전력 중 하나로 손꼽히는 최신 구축함, 바로 ROKS 강감찬함 DDH 구팔일 이 다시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충무공이 순신급 구축함의 두 번째 함정인 이 강감찬함은 대한민국 해군의 중핵 전력으로 동북아 해역에서의 안정적 작전 수행과 대양 해군으로의 도약을 상징하는 상징적인 전투함입니다. 이 구축함은 이천칠 년 취역 이후 지금까지 다양한 국제연합 작전, 해적 퇴치, 해외 파병 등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해왔으며 최근 업그레이드된 전투 시스템과 정비를 통해 실질적인 최신형 구축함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ROKS 강감찬함은 약 사천이백 톤급으로 길이 약 백오십 미터, 최대 속도는 삼십 노트 이상을 자랑합니다. 무장은 매우 다양하고 강력한데 함포로는 백이십칠 밀리미터 함포 일 문과 삼십 밀리미터 골키퍼 근접방어체계, 씨아이더블유에스, 그리고 어뢰, 대함미사일, 함대공 미사일을 포함한 다양한 유도무기 체계를 탑재하고 있어 다중임무 수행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구축함은 특히 케이브이엘에스 한국형 수직발사 체계를 통합하여 해성 이 함대함 미사일, 천궁대공 미사일 등 첨단 미사일 운용이 가능하며 중장거리 및 근거리 방공 임무도 수행할 수 있는 종합전투 플랫폼입니다. 강감찬함의 또 하나의 강점은 스마트 시대공 레이더와 엠더블유 공팔 삼 차원 탐색 레이더, 소나 체계 등 뛰어난 탐지 및 추적 시스템을 통해 적의 항공기, 함정, 잠수함을 효과적으로 탐지 및 추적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대잠전 능력은 탁월하여 선체 고정 소나와 예인형 소나를 활용한 심층 대잠작전이 가능하며 함재 헬기인 링스, 린, 혹은 와일드캣 헬기 일 대를 탑재하여 항공 대잠전 역량까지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강감찬함은 한국 해군의 핵심 전력으로서 다양한 해양 안보 임무에 적합한 다목적 전투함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강감찬함은 국제적인 작전 경험도 풍부합니다. 이천구 년부터 청해부대 파병 임무를 수행하며 아덴만 해역의 해적 퇴치 작전, 인질 구출 작전, 해외 자국민 보호작전 등에 직접 참여했으며 국제사회에서 대한민국 해군의 존재감을 드러내는 데 큰 기여를 해왔습니다. 특히 이천십일 년 소말리아 해역에서 발생한 삼 호 주얼리호 인질 구출 작전에서는 해군 특수전 요원들과의 협력하에 성공적으로 작전을 수행해 세계적인 주목을 받았습니다. 최근 강감찬함은 정비 및 개량 작업을 통해 전투 시스템을 더욱 현대화했습니다. 기존의 레이더 및 통신 체계, 작전 운용 체계를 최신화하면서 다중전장 환경에서의 생존성과 전투 능력을 크게 향상시켰으며 탄도 미사일 요격 체계와의 연동 가능성도 검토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업그레이드는 강감찬함이 향후 수년간 계속해서 주력 전투함으로 활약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전략적 조치입니다. 이와 더불어 해군은 향후 강감찬함을 중심으로 하는 중형 구축함 중심의 기동전단 운용 계획도 수립하고 있어 대양 해군 전략에서도 핵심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ROKS 강감찬함 디디에이치 구팔일은 단순한 전투함이 아닌 대한민국 해군의 기술력과 작전 능력을 상징하는 결과물입니다. 해양 주권 수호, 해상 교통로 보호, 국제평화유지 작전 등 다양한 작전 환경에서 멀티롤 수행이 가능한 이 함정은 앞으로도 우리 해군의 자부심으로서 그리고 세계 해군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전략 자산으로서 활약할 것입니다. 강감찬이라는 이름처럼 조국을 지키는 불굴의 정신과 용기를 바탕으로 동북아 해양 안보의 핵심이 될 이 전함은 그 이름값을 충분히 하고 있으며 대한민국 해군이 나아갈 미래의 기반을 다지고 있는 전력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최신 해군 전력과 방산 기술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